예수님은 막 어그이를 안 시켜요. 감동만 시켜. 알겠어요? 너 사랑한다는데 이렇게 해야지 않겠냐. 근데 보통 사람이 내가 가만히 나를 보는 게 정말 정말 보통 사람이요. 우리 어머니가 그랬거든. 너는 너무너무 고집이 세다고. 너무너무 고집이 세다고. 누가 말해도 듣지도 않는다고. 응? 네가 뜨거우면 나오지 누가 얘기한다 나올 사람은 아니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알아서 하게. 그러면 자꾸 얘기를 한다. 너 이렇게 하라. 너는 몸을 바쳐라. 하나님께 드려라 몸을. 산 제물 드려라. 너의 사랑은 하나님 것이니까 그렇게 해봐라. 근데 하나님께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아, 사실상은 나로 내가 결혼 않고 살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큰 맘 먹은 거예요. 보통이 아니야. 이게 칠 년 동안 결정해. 칠 년 동안. 물론 어렸을 때 주님같이 살겠다 했는데 막상 보니까 아, 나 혼자 살 생각하니까 칠 년 만에 내가 대답했을 마지막에 너 잘 생각해서야 잘 생각해서야 다시 생각해봐. 또 생각인데 아 예수님 무슨 앞날에 나 혼자 살다 무슨 일 있어요? 이렇게 쓸쓸한 일이 있었더니 한번 잘 생각해봐. 혼자 사니까 너 혼자 사는 거예요. 혼자. 혼자 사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내가 살아봐 독신주의 얼마나 어려운지 아냐? 혼자 사니까. 아, 나 그런 너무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헷갈리니까. 어, 얘기하지 마. 나 혼자 결정하게. 알았어. 그래서 칠 년 동안 결정했어요. 칠 년 동안. 그래서 칠 년 만에 결국 그렇게 하겠다고 결심했어. 예수님께서 결심 끝나고 그, 그, 그러면 대답해봐. 나 결혼 않고 살겠다고. 주님 예수님 모시고 살겠다고. 정말하고. 아, 그렇겠다고. 아, 나 결정했다고. 딱 내렸다고. 그 대신 나 버리지 말라고. 죽을 때까지 나 버리지 말라고. 아니, 약속하라고. 그렇게 하자고 그랬어요. 그러고서 삼 년 있다가 외롭고 쓸쓸한 삼 년을 보내 삼 년 있다가 예수님께 나를 깨우쳐서 잘했다고. 참 너나 나나 잘했다고. 그 삼 년 있다가 가르치더라고. 주님의 것이 되어야 축복해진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되지 않았냐? 요셉도 그 모두. 그 다윗 봐요. 하나님의 것이 되어서 나는 하나님 것이 하나님 전에 살기를 원한다고. 문지기가 돼도 좋다고. 왕도 싫다고. 오직 하나님 것이 되고 싶다고. 그랬을 때 다윗을 축복해서 왕도 되게 만들고 길이 길이 평화롭게 만들고 솔로몬이 하나님의 것이 됐을 때 지혜 줘서 모든 부귀영화를 다 누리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하나님 것이 돼야 돼. 알겠어요? 약삭빠르게 할 때는 안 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약삭빠르게. 맞아요. 약 바른 사람이 있어요. 속 다르고 겉 다르고. 그리고 그것도 뭐라 하다 보면 속 다르고 겉 다르고 하고 아주 어, 기회주의자들, 자기 기회만 딱 하고 나머지는 딱 버리고 이렇게 하는 기회주의자들이 완전히 하나님 것이 되어야 됩니다. 잘 만들고 멋있게 만들고 아름답게 만들고 건강하게 만들고.